보글보글 오픈 키친! 친구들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친구들, 친구들 다들 어디서 왔어요?
저는 완주에서 왔어요.
오, 오, 우리 친구들이 아주 전국구에서 왔어요. 친구들 그럼 뭐 타고 왔어요?
저 기차 타고 왔어요. 저는 기차 타고 왔어요.
기차. 어, 다양한 이동수단을 타고 우리 친구들이 온 것 같아요. 친구들, 오늘 유니 만나니까 어때요? 아, 유니가 오늘 기분이 너무 좋아가지고 우리 친구들이 더 맛있게 음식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친구들이랑 이 정도면 많이 친해진 것 같으니까 꼬마 캐리한테 어떤 요리를 할지 유니가 한번 물어볼게. 꼬마 캐리, 오늘의 요리 알려줘.
오늘의 요리는 샤라랑!
오! 친구들, 혹시 라자냐 알아요?
네, 알아요. 저 전에 식당에서 먹어봤어요.
전에 식당에서 먹어봤어요? 라자냐가 뭐게? 오, 비슷해요. 라자냐는 뭐냐면 이탈리아식 국수라고 생각하면 되거든요. 얇은 면을 네모나게 잘라가지고 쌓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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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든 음식이거든요. 오늘은 과연 어떤 면의 라자냐를 먹게 될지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친구들, 맛있을 것 같아요? 네! 어떤 맛이 날 것 같아요? 케첩맛? 우리 친구들이 많이 기대를 하고 있는 것 같으니까 유니가 빨리 맛있게 만들어줄게요. 그럼 요리하러 고! 자, 이제 본격적으로 요리를 시작해볼게요. 먼저 요 얇은 라자냐 면을 삶아줄게요. 종이 같지 얘들아?
네.
여기서 중요한 건 면이 서로 들러붙으면 안 되거든요. 고소한 냄새가 나기 시작했어요. 자, 어느 정도 익은 것 같아요. 근데 유니 딱딱한 거 싫어해가지고.
나, 나도 유니처럼 딱딱한 거 싫어해, 나도.
그러면 우리 친구들은 탕수육 부먹이야 찍먹이야?
난 구멍을 좋아해.
부먹을 좋아해요? 자, 요 면을 삶은 다음에 들러붙지 않게 하기 위해서 식용유를 조금 발라줄 거거든요.
맛있겠다. 유니 요리 잘한다. 네. 나 집에 못 나는 식당에 살아서 조금 오래 걸려. 난 이렇게 서 있.
자, 라자냐 면을 올렸고 빨간 소스 올렸고 이제 흰 소스. 슝슝.
흰색도 뭐야?
그리고 치즈.
뚜뚜리 내 손이고 내 손, 내 손이. 나 꼬마 캐인데. 나도 배고파. 나도 배고파. 나도 배고파. 나는.
불을 올려서 라자냐를 녹여보도록 할게.
조심해요, 내 뜨거워요.
오, 알았어. 유니 조심할게. 뚜껑을 닫아서 열을 모아볼게. 으앙!
오, 맛있는 냄새가 솔솔 나, 얘들아. 냄새 나요? 네. 오, 거의 다 된 것 같은데. 자, 이제 다 된 것 같으니까 라자냐를 오픈해볼게. 슝! 우와! 와, 이것 봐! 와, 대박!
맛있는 냄새다! 맛있는 냄새. 냄새도 안 묻었어.
자, 이제 친구들이랑 나눠 먹어보도록 할게.
맞아, 윤희 거야, 윤희 거.
자, 친구들 이제 가, 가세요!
예!
잡아요, 잡아요.
와!
이거 가져가요.
토마토 스파게티 맛 나요. 토마토 노는 스파게티 맛 나요.
유니도 이제 먹어볼게. 음! 음!
윤희 최고. 윤희 최고.
너무 맛있는데? 이거 왜 이렇게 맛있어? 나 최고야? 어떡해, 귀여워. 근데 이 소스가 너무 맛있는 것 같아서 이 소스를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을 만한 유니가 새로운 요리를 준비해왔어. 바로 유니만의 재료를 사용해서 더 맛있게 라자냐를 먹어볼게. 바로 이름하여 아란치니! 친구들 혹시 아란치니 알아요? 몰라요? 아란치니는 뭐냐면 우리나라에 주먹밥이 있잖아요. 이게 이탈리아식 주먹밥이거든요. 동글동글하게 만들어가지고 튀겨서 먹는 음식이에요. 우리 친구들이랑 아주 맛있게 만들어 볼게요. 그럼 Let's go! 자, 이제 본격적으로 아란치니를 만들어 볼게. 채소를 볶으면 엄청 맛있거든. 잘 볶아줍니다. 근데 이렇게 볶음밥 할 게 아니고 이런 채소를 기름에 볶고 소금만 뿌려줘도 엄청 맛있다. 친구들 채소 싫어하면은 부모님께 엄마 채소를 기름에 볶아주세요. 소금도 뿌려주세요. 라고 한번 해봐. 맛있어, 그럼. 자, 이제 고기를 볶아줄게요. 유니는 오늘 소고기로 준비했어. 우리 친구들이랑 같이 먹을 거니까. 채소와 고기가 잘 익을 때까지 열심히 볶아줍니다. 뿅뿅뿅뿅. 자, 다 익었어요. 이제 소스를 넣어볼게요. 오! 엄청 푸짐한 소스가 되었어. 엄청 맛있을 것 같은데? 자, 이제 밥을 넣고 볶아볼게요.
뭉쳐지려면 좀 더 수분을 날려줘야 되니까 조금만 더 볶아볼게요. 자, 볶음밥 완성! 유니가 자, 이렇게 볶음밥을 만들어 놨는데요. 이 볶음밥을 동그랗게 뭉쳐서 튀겨볼게요. 치즈를 안에 넣고, 치즈 좋아하는 사람? 짠짠! 요렇게 동그랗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우리 태민이 먼저 나와볼까요? 자, 이제 우리 태민이가 한번 동그랗게 뭉쳐볼게요. 동그랗게 뭉쳐보세요, 태민이. 오, 유니 보여줄래요? 엄청 잘하고 있어요. 헉, 오, 우리 태민이가 동그랗게 아주 잘 만들었어요. 어때요, 친구들? 너무 잘 만들었죠? 아, 너무 잘... 생일 축하한대. 우리 태민이 너무 잘했어요. 이따 유니가 맛있게 구워줄게요.
네.
오케이. 자, 이제 동그랗게 빚었으니까 유니가 맛있게 튀겨보도록 할게요. 오, 예. 먼저 계란물에 찍어요. 동글동글. 빵가루에 모래 목욕을 시켜줘요. 자, 이제 다 했습니다. 오, 어때요? 카스테라 떡 같지 않나요? 자, 이제 튀겨볼게요. 튀겨, 튀겨.
피자야, 피자. 어, 맛있는 피자. 딸기예요? 치즈 뭐야? 햄버거예요, 햄버거.
자, 이제 요리가 완성됐으니까 친구들이랑 아란치니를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름하여 라자냐에서 탄생한 아란치니! 친구들 먹으러 와요! 친구들 맛이 어때요? 우리 테린이는 뭐예요?
맛있다.
<laughs> 유니도 한번 먹어볼게요.
네. 언니 이거
안에 치즈가 들어서 더 고소하고 맛있는데 겉에 빵가루를 입혀서 튀기니까 엄청 바삭바삭하고 맛있는 것 같아요. 이걸 유니만 먹을 순 없지. 유니가 부모님들과 함께 이 즐거움을 같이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니, 어머니야!
슈퍼.
또, 또 어디 계세요? 오, 치즈가! 오!
어머님들 맛이 어떠, 어떠세요? 오, 감사합니다. 자, 어머님들 혹시 돈가스가 맛있으세요? 아란치니가 맛있으세요? 아란치니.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자, 이제 유니는 다시 촬영하러 들어가 볼게. 고! 자, 친구들 오늘 유니랑 촬영 어땠어요? 우리 친구들 요리 맛있었어요? 네! 우리 친구들 채소도 골고루 맛있게 먹을 수 있죠? 네! 아, 좋아요. 그럼 친구들 또 유니랑 만나요. 보글보글 오픈 키친! 안녕!
해피패밀리 캐리.